지난해 4월 20년 만에 복원된 익산 미륵사지 석탑은 백제불교의 우수성과 함께 커다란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미륵사지의 역사와 유물은 물론 사계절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감성 해설서가 발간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동근 기자가 소개합니다.
동방 최고의 석탑이 맞는 아침 태양과 석양이 드리운 세계유산 백제고도. 책의 도입부를 장식한 각기 다른 사진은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며 왕실의 안녕과 중생구제를 향한 선조들의 염원을 떠올리게 합니다. 바로 뒤 본격적으로 만나는 익산 미륵사지는 각종 유물과 역사 기록 등 저자의 친절한 해설이 더하고 관련 문학작품도 곁들이며 흥미를 높입니다. 신상효 국립익산박물관장이 쓴 세계유산 익산 미륵사지. 책은 초대관장으로서의 소회는 물론 미륵사지의 사계절과 각별한 애정이 느껴지는 자작시 등을 함께 묶으며 감동이 충만한 백제불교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국립익산박물관은 세계유산 미륵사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왕의 꿈을 전시에 담아낸데 소회와 그 일반 시민을 위한 미륵사지만의 간단한 해설, 그리고 사계절 변하는 아름다운 풍경을 별도로 전하고자 쓰게 되었습니다.
조사 기록으로 만나는 미륵사지는 책의 백미인데 일제강점기에 찍은 다양한 사진과 조선 총독부에 의해 당시 화폐로 1870원을 들여 응급보수를 시행한 흔적, 변천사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삼탑 삼원식의 가람 배치와 금당지, 석등, 당간지주 등의 특징이 담겨 있고 지난 1998년부터 시작돼 문화재의 진정성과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한 미륵사지 석탑의 복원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동방 최고의 석탑이라고 신증 동국 여지 승람에도 표현이 되어 있고, 또 아시아에서 가장 큰 석탑으로 1400여 년 동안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를 향해서 길을 충만하게 하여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 개관한 국립익산박물관도 소개하는데 7세기 동아시아 불교를 대표하는 사리장엄구를 비롯해 중생구제를 발원하는 사리봉영기, 보살손 등 주요 유물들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비움과 안식처, 무왕의 꿈 등 저자의 시선으로 풀어낸 미륵사지 관련 자작시가 포함돼 읽는 재미를 더합니다.
전문 서적이라기보다는 편히 보는 그 미륵사지의 역사와 기록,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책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곳 그 미륵사지에서 누구나 주인공이 되었으면 합니다.
백제불교의 찬란함과 함께 끝없는 자비와 부처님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미륵사지. 최근 코로나 위기 속 문화향유의 또 다른 발판을 일러주며 진한 여운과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